너희들도 이미 알다시피 지도가 우리에게 우정 임무를 준 지가 상당히 오래됐어.
아, 스타라이트가 지도로 시간 여행을 하고 역사를 바꾸려고 한 이후부터.
그래, 그 이후부터. 하지만 수업도 할 겸 스타라이트가 날 도와줬는데 우리 둘이서 지도를 다시 발동시킬 마법을 찾아낸 것 같아.
정말이야?
자, 그럼 시작해볼까?
와우! 플러터샤이랑 트와일라잇이 엘플로사로, 아니 나랑 레인보우 대시가 라스페가스로, 아니 레인보우 대시랑 트와일라잇이 야크야키스탄으로, 아니 트와일라잇과 트와일라잇이 트와일라잇의 성으로, 어, 나다, 나다, 어, 나다! 그리고 레리티도! 어, 아무도 가본 적 없는 완전 먼 곳으로 가면 좋겠다!
<laughs> 글쎄, 멀리 안 갈지도 모르지. 모던한 곳에서 모험을 하는 게 훨씬 더 나을 것 같거든. 어, 케이틀롯이네! 어, 원더풀해! 부티크에 가봐야지. 사교 행사에도 참석할 수 있을 테고. 옷을 더 많이 챙겨가야겠네. 대체 뭘 입지?
있지? 참 사소한 걸로 흥분하는 포니들이 있다니까.
My little pony, my little pony. My little pony. I used to wonder what friendship could be. My little pony. Until you all shared its magic with me. Big adventure, A beautiful heart, faithful and strong.
Tons of fun! Sharing kindness.
It's an easy feat, and magic makes it all complete. You have mine. Do you know you're all my very best friends?
자, 그럼 우정 문제를 찾으려면 먼저 성을 방문한 다음에 적절한 질문을 하기 시작해.
어, 레리티, 우정 문제는 찾아 헤매는 게 아니야. 찾아오는 거지. 우린 그냥 자연스럽게 흘러가다 보면 어느 순간 빠밤! 눈앞에 우정 문제가 떡하니 나타날 거야.
그래, 둘이서 같이 해야 하니까 그냥 흘러가야 한다고 생각한다면 그냥 흘러가도록 하자. 그럼 어디로 가야 자연스러울까?
여긴 네가 잘 알잖아. 뭘 하면 좋을 것 같아?
어, 골라봐. 문화, 패션, 푸드. 어우, 이런. 네 배꼽 시계가 점심 먹을 시간이라고 하는 것 같은데? 딱 좋은 곳이 있어.
바로 맛집 거리야. 이퀘스트리아 최고의 럭셔리 맛집이 모인 곳이지.
우, 식당이 완전 많아. 어디로 가야 할까? 여기, 저기, 아님 여기?
이게 걸려있는 식당을 가면 돼. 발굽점 삼 점 받은 곳.
음, 누구 말고?
미식의 여왕인 제스티 구르망이지. 캔틀론 요리업계의 일 인자니까 이퀘스트리아 전체에서 일 인자야. 레스토랑을 요리, 데코, 비주얼로 평가하거든. 제스티의 인정을 못 받은 레스토랑은 결국 망해.
그 포니의 인정을 받는 게 왜 중요해?
제스티는 평생 고급 요리만 먹었고 요리에 관해서라면 모두 제스티의 말을 새겨듣거든.
와우! 그렇다면 음식이 완전 꿀맛이겠네! 어서 길을 안내하시게! 위!
헉, 어머 세상에! 이 비주얼 좀 봐. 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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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 아주 좋네.
으, 솔직히 이게 뭔지는 몰라도 너무 별로인걸. 다른 식당 가면 안 될까? 음, 음, 음. 뭐야? 다른 곳 한 군데만 더. 와! 아니야. 다른 포니가 매긴 점수는 믿지 말고 그냥 내가 식당을 고르면 안 될까?
아, 알았어.
어?
어, 맛난 식당이라면서 이거 완전 수수하네? 심지어 발급점조차 안 받았잖아.
그거 다행이네.
문 연 거 맞는 걸까?
음, 문 연 거 맞는데?
어, 아, 점심 드시러 오셨어요?
바로 맞추셨어요.
전 사프론 마살라예요. 만나식당의 셰프랍니다. 캔틀롯에서 가장 이국적인 요리를 선보이거든요. 오늘의 스페셜 메뉴를 말해드릴까요?
사실 저희는 지금 좀 바...
네, 해주세요.
아, 커리로 맛을 낸 귀리 케이크랑
하나 주세요.
머스타드 디종 드레싱에 하룻밤 재워놓은 풀을 넣은 샌드위치가 있어요.
거부할 수 없는 메뉴네요.
아, 그리고 손님은요?
어, 전 괜찮아요. 고맙습니다. 발급점이 없다고.
어.
어쨌든 안 온다니까 그러네. 안 온다고.
안녕하세요. 혹시 성함이?
코리안더 큐민.
아저씨도 셰프세요?
내 딸이 요리사요. 난 웨이터고.
그럼 왜 의자를 치우시는 거예요?
손님이 없으면 어차피 웨이터 일을 못하니까 그렇지요. 그래서 치우는 거죠, 지금.
아버지, 하세요? 손님이 있는데 문을 닫으시면 안 되죠.
무슨 상관이냐? 여기 이 손님들이 나가면 다른 손님들은 안 올 텐데 뭘.
아버지의 그런 태도는 하나도 도움이 안 된다고요. 최소한 긍정적으로 생각 못 해주세요.
진짜 맛있다!
그렇게까지 아무렇지 않은 척하지 말아라 좀. 여기 포니들은 새로운 음식은 아예 쳐다도 안 본다고. 이쯤 되면 그만 포기해야지.
어, 어, 핑키, 그만 나가는 게 좋을 것 같아.
어, 레리티, 한번 먹어봐.
음. 오!
아버지는 항상 제 생각을 무시하시잖아요.
오, 그래. 내가 내 딸을 무시했다면 이렇게 먼 곳까지 힘들게 이사를 했을까 과연?
레리티, 아무래도 우정 문제가 빠밤 하고 우리 앞에 나타난 것 같은데?
저 부녀?
너야말로 내 말을 무시하지 말고 새겨들어줘.
어우, 모르겠어, 자기야. 음식은 excellent하지만 우리가 과연 저 부녀를 도와줄 수 있을까?
어쩌란 말이냐. 제스티 구루망은 우리 식당을 거들떠도 안 보는데 한 번 보더니 발굽점을 매길 가치도 없다고 하지 않았냐?
그거야!
흠.
그래! 어, 어쩔 건데?
흐름을 따라왔잖아. 이게 우리의 임무야. 이 식당이 발굽점 삼 점을 받을 수 있게 도와드릴게요. 제가 제스티 크로망을 데려올게요.
어, 그리고 전 손님들을 엄청 불러 모을게요.
흠. 도대체 댁들이 어떻게 할 작정인게요?
그냥 맡겨만 주세요.
그냥 맡겨만 주세요.
음.
아버지, 제발 부탁이니까 짐 좀 그만 싸세요.
그 예쁜 아가씨가 돌아와서 제스티 구루망을 설득 못해서 못 온다고 말하면 어차피 짐을 싸야 하잖냐. 그때 다 늦게 싸느니 지금 미리 해두는 것뿐이야 나는.
레리티에 대해 모르셔서 그래요.
해냈어요.
보셨죠?
제 매력을 전부 쥐어짜서 제스티 구루망에게 요리를 맛보러 오라고 설득했어요.
진짜 문제는 없는 거요?
아, 네. 그게 어, 아, 문제가 있긴 해요. 제스티가 오늘 밤밖에 시간이 안 난다고 했거든요.
그럼 그렇지.
왜 그러세요?
제스티의 평가 기준은 요리, 데코, 그리고 비주얼이에요. 취향도 아주 까다롭고요. 오늘 밤 제스티가 온다면 해야 할 일이 산더미 같을 거예요.
어떤 일?
아우, 이런 일이랑 저런 일, 메뉴에 아주 작은 변화를 주는 거, 식당을 포니들의 취향에 맞게 바꾸면 돼요.
아버지, 레리티 씨가 이렇게까지 도와줬는데 시도는 해볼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전 아버지를 도와 제스티가 오기 전에 식당을 꾸며놓을게요. 넌 샤프란 씨랑 손님을 끌어모아.
줄 서서 먹는 식당으로 만들고 말겠어.
아저씨, 지금 두려우시다는 거 알아요. 하지만 이 식당이 반드시 발굽점 삼 점을 받아서 대박을 터뜨리도록 도와드릴게요.
아, 아버지가 레리티 씨를 힘들게 할 거예요.
괜찮을 거예요. 레리티가 꼭 맛난 식당을 캔틀롯에서 가장 특색 있고 아름다운 식당으로 만들고 말 테니까요. 그 답답하기 짝이 없는 다른 식당들과는 다르게요.
들으세요. 성공을 하려면 유행을 따라야 하지요. 요리 실력을 인정받으려면 남들의 요구 들어야죠.
음식이 참 맛있잖아요. 환상적인 바로 그 맛. 바로 그 맛을 보여주면 돼요. 있는 그대로 말이죠.
될 거예요. 다 잘 될 거예요. 될 거예요. 잘 믿으세요. 될 거예요. 다 잘 될 거예요. 될 거예요. 지켜보세요. 잘 되려면 갈아입으세요. 저만 믿고 따라오세요. 낯설지라도 결국 마지막엔 맛집 되게 해드릴게요.
다르단 건 바로 개성이죠. 남들을 따라하지 마요. 누가 뭐래도 절대 바꾸지 마요. 자신의 마음을 믿으면 돼요.
될 거예요. 다 잘 될 거예요. 될 거예요. 잘 믿으세요. 될 거예요. 다 잘 될 거예요. 될 거예요. 지켜보세요.
개성과
유행 따라
믿음과
명성 위해
세세히 도와드릴게요. 우리가 방법을 아니까 따라와 주세요. 될 거예요. 다 잘 될 거예요. 될 거예요. 잘 믿으세요. 될 거예요. 다 잘 될 거예요. 될 거예요. 지켜보세요.
하루가 거의 다 갔는데 손님을 못 모았어요. 이제 어떡하죠?
더 열심히 해야죠. 신사숙녀 포니 여러분! 맛난 식당에 오셔서 그야말로 역대급으로 끝내주는 요리를 드셔보세요. 오늘 밤 신장 개업합니다.
발급점이 몇 점인데요?
아, 발급점은 없지만 곧 받을 거예요.
발급점 받고 나면 말씀해주세요.
으, 발급점 뭐라고?
어우, 여보, 이거 봐요.
어우, 맛난 식당이군요. 레스토랑인가 봐요, 여보.
네, 네, 맞아요.
우린 위니아폴리스에서 여기로 모험을 하러 왔어요. 그런데 식당들이 다 겉만 번지르르하고 음식은 맛이 없는 걸 넘어서 아예 맛이 존재하지 않더라고요.
그렇다면 저희 맛난 식당으로 오세요. 두 분께서 찾으시는 음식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아, 제스티가 원하는 건 바로 이런 거거든요.
아버지, 우리...
레리티, 대체 뭘 한 거야?
맛난 식당에 잘 오셨어요. 드시고 싶으면 드세요. 싫음 말고 상관없으니.
알아. 퍼펙트하지. 제스티가 좋아할 거야.
난 우리가 여길 캔틀롯에서 가장 특색있고 아름다운 식당으로 만드는 줄 알았어. 다른 식당들과는 완전히 똑같이 만드는 게 아니고.
<laughs> 우리의 목표는 발굽점 삼 점이잖아. 그러려면 다른 레스토랑들과 똑같아야지.
아버지, 이게 대체 뭐예요?
안 돼! 이것만은 절대 안 돼!
캔틀롯에서 맛집이 되려면 바로 이런 요리를 해야 한다고.
제가 원한 건 이게 아니에요. 전 우리만의 개성으로 사랑받고 싶다고요.
레리티, 식당을 망쳐놓으면 어떡해?
아, 우린 식당을 구해주려는 거야. 자, 이제 손님들은 어딨죠? 손님이 몇 분이나 오신대요?
둘.
둘. 겨우 둘? 아니, 어떻게 해서든 포니들이 줄을 서게 만들 거라면서.
네가 이 식당을 개선시킬 거랬잖아. 우리 둘 다 서로 이해를 제대로 못한 것 같네.
어, 제스티가 왔어요! 여러분, 모두 제자리에!
맛난 식당에 잘 오셨어요. 어떤 요리를 주문하시겠습니까?
솔직히 상관없습니다만 최대한 노력해서 절 감동시켜보세요.
어, 저흰 저녁 스페셜 메뉴를 할게요. 약간 자극적인 걸로요. 진짜 뭔가 맛이 나는 음식이 먹고 싶어요.
어, 사프란 마셀라, 뭐하는 거냐 지금?
우리 식당의 평판을 되살리려는 거예요. 향신료만 아주 약간 더 넣었어요.
아니, 아니, 아니요. 제스티가 원치 않아요.
무슨 요리 전문가가 맛이 없는 걸 원한대? 미친 소리지! 이거 갖다 주고 올게.
안 돼! 제스티가 싫어한다고! 네가 다 망치고 말 거야.
아니야! 네가 망친 걸 내가 수습하려는 거지. 와! 와, 안 돼!
이걸로 끝인 것 같군요.
어, 제스티, 기다려주세요. 설명해 드릴게요.
레리티, 당신은 패션에 관해선 정말 훌륭해요. 하지만 친구로서 조언할게요. 식당 일에는 참견하지 마세요. 수준 낮은 음식과 하찮은 서비스, 그리고 심지어 당신조차도 이 식당이 잘 보이려고 발버둥치는 끔찍한 데코는 눈치채지 못하고 있군요. 이렇게 평판이 나쁜 식당을 추천해준다면 당신의 사회적 지위는 바닥으로 확 떨어질 겁니다.
평판이 나빠요. 그러니까 음식 맛이 정말로 끝내주는 식당들 말이에요.
아무 재료나 마구 섞어서 자극적인 맛을 내는 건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저런 교양 없는 포니들이나 그런 맛을 즐기는 거지요.
이봐요.
진정한 미식가만이 아주 약한 맛을 만들어낼 수 있죠. 음식에서 미약한 혁명의 맛이 느껴지게 해요. 난 그걸 전파하는 겁니다. 그게 예술이죠.
저 지금 너무 창피해요.
정말 얼마나 죄송한지 말로는 다 표현할 수가 없어요.
정말 최악의 상황이에요. 이미 엎질러진 물이라고요. 음?
여기요. 어렸을 땐 이걸 먹으면 기운이 났었어요.
아, 내 특제 매콤 국수로구나. 음, 음, 음.
어머나, 정말 원더풀한 거려.
음, 사프론 씨 요리 중에 최고인걸요? 그 전에 만드신 게 최고인 줄 알았는데.
제가 원한 건 바로 이거예요, 아버지. 어렸을 때 아버지랑 같이 만든 요리를 캔틀롯 포니들에게 선보이는 거 말이에요.
너와 함께 요리해본 지 너무 오래됐구나. <laughs> 그때 넌 네가 싫어하는 재료는 숨겨놓고 냈었지. <laughs>
저기 있잖아요.
응?
그 답답이 유니콘이 뭐라 하든 상관없어요. 판타스틱해요.
맞는 말씀.
그리고 그깟 팔 구 점 삼 점 필요 없고요.
두 배로 맞는 말씀.
그저 포니들에게 기회를 한번 주면 돼요. 맛난 식당의 요리가 캔틀롯 최고라는 사실을 소문내줄 수 있는 그런 포니들에게요.
그건 세 배로 맞는 말씀.
하지만 제스티가 인정해주지 않아서 아무도 오지 않을 거예요.
어, <laughs> 걱정 마세요. 핑키, 우린 퍼펙트한 팀이지만 역할이 잘못됐어. 난 손님들을 모을게. 넌 여기 남아서 식당을 유니크하고 소박한 원래 모습 그대로 되돌려놓도록 해.
아니, 그럼 우리는요?
두 분이요? 두 분은 요리를 해야죠. 상다리가 휘어지게 왕창 만드세요. 전 손님을 불러올 테니. 캔틀롯에서 가장 럭셔리한 부티크의 사장인 제가 인증한 맛집이니까 믿으셔도 된답니다.
시간 다 됐어요. 두 번째 그랜드 오프닝 준비되셨죠?
문을 열기 전에 아버지도 저도 정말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식당이 잘 되는 거에만 너무 신경을 쓰다 보니까 진정으로 좋아하는 게 뭔지 잊고 있었어요.
음, 저희가 좋아하는 건 함께 요리하는 거지요. 결과가 어떻든 간에 그 사실을 일깨워줘서 고마워요.
어, 이리 오세요. 떠나야죠.
<laughs>
자, 이제 가요. 파티를 시작해야 하니까요.
맛난 식당에 잘 오셨습니다. 들어오셔서 편안하게 앉으세요.
자, 여기요. 이 요리를 한번 맛보세요.
이게 뭐야? 다들 여기서 뭐 하는 겁니까? 발굽점이 없는 식당인데 내가 끌어올린 캔틀롯의 미식 수준에 못 미치는 식당이란 말입니다. 이 식당에 와도 된다고 누가 그랬습니까?
어, 레리티랑 그 친구분이요. 맛집이라서요.
그 둘이요? 대체 무슨 자격으로 그랬다는 거죠? 레리티 보고 모자나 치마에 대해서만 말하라 그래요. 그 친구에겐 형편없는 곱슬갈기에 대해서 말하라 하고 음식에 대해 조언을 할 자격이 없으니까.
네, 없죠. 당신도 없고요. 남들에게 자기 생각을 강요하면 안 돼요. 당신의 음식 취향은 까다롭고 네, 완전 이상망측하기 짝이 없죠.
이상 망측해요.
취향은 누구나 있어요. 하지만 당신만의 취향이 있어도 남들에게까지 강요할 수는 없는 거예요.
어르신 말씀, 여기 음식은 정말로 맛있어요. 전 스모크 오트라는 식당의 사장이에요. 지금 파는 음식이 싫어요. 이제부터는 양념이 쏙쏙 밴 훈제구이를 만들 거예요.
이건 요리가 아니라 혁명이에요. 저희 베이크스톱에선 우리 어머니의 비법 케이크를 만들 거예요. 꿀맛일 거고요.
제스티, 요리를 한번 맛보시죠. 이토록 유니크하고 새로운 요리를 맛보지 않으면 사회적 지위가 확 떨어질 텐데요.
허!
정말 고마워요.
두 분 다 정말로 대단하시군요.
세계 최강팀인 핑키와 레리티는 아무도 못 막는답니다.
우와. 그럼요.
My little pony. My little pony. My little pony friends.
E H X.